안녕하세요 여러분, 10분 수학의 챈쌤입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부터 확인해 볼까요? 짜잔! 우와! 자, 멘탈 붕괴가 왔나요? 외계어 같기도 한데 그렇지 않아요. 생소할수록 우리가 입으로 자꾸 뱉으면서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와, 예습하고 온 친구들 정말 잘했습니다. 그럼 이 외계어 같은 단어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본학습에서 시작해 볼게요. 그 전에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복습 시간 먼저 가져봐요. 선생님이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려왔습니다. 자, 세 변의 길이를 살펴봤더니요. 이변의 길이가 3이고 이변의 길이가 4예요. 그래서 이제 이변을 밑변이라고 한다면 이변이 높이가 되겠죠? 그럼 이제 빗변의 길이를 쟀더니 5가 됩니다. 자, 이 삼각형을 그대로 두고 길이를 두 배로 쭉 다 늘렸어요. 얘도 두 배, 얘도 두 배, 얘도 두 배. 그러면 짜잔! 이런 삼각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럼요, DF의 길이가 얼마가 돼요? 4의 2배니까 8, 이 길이는 EF의 길이는 6의 2배니까, 3의 2배니까 6. 그 다음에 빗변의 길이는 5의 2배니까 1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맞죠? 자, 두 삼각형은 닮음입니다. 왜? 내가 두 배를 짠짠짠 했기 때문에 삼각형 ABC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 DEF는 무슨 닮음이다? 그래요. 세 변의 길이의 비가 1대2, 두 배가 됐으니까 SSS 닮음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럼 여기에서 밑변과 높이의 비는 몇 대 몇이에요? 4대 3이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밑변과 높이의 비는 몇 대 몇일까요? 우리 다름이?
8대 6이니까 4대 3이요.
네, 아주 잘했어요. 8대 6이니까 이는 어때요? 전항과 후항을 2로 나눠주면 4대 3. 지금 닮음이기 때문에 그대로 두 배를 했기 때문에 모든 변의 길이의 비가 다 두 배가 돼서 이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지만 하나의 삼각형에서 봤을 때 4대 3이면 얘도 그대로 빵 두 배가 됐으니까 8대 6은 4대 3과 같죠. 너무 당연하죠? 근데 이것이요, 우리 오늘 배울 내용의 거의 반 이상이 여기서 끝납니다. 어렵지 않겠죠? 좋아요. 그럼 우리 이 부분 꼭 기억하면서 본학습 들어가 봐요. 삼각비의 뜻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삼각비는 큰 대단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줄임말인데요. 직각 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의 비예요.
자, 등장하는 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 단원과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도 직각삼각형에서만 성립하잖아요. 삼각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세 변의 이름이 있는데 일단 뭐 우리말로 뭐 ABC가 아니라 우리말로 한번 나타내 보면요. 직각의 대변이 무엇이냐? 빗변입니다. 빗변. 자, 빗변이라는 거 여러분들 가장 긴 변이기도 하죠. 세 변 중에. 왜냐하면 예각이고 직각이 가장 크니까. 그 다음 나머지 두 변 중에 밑변과 높이. 당연히 아래에 있으니까 밑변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러분. 밑변은 얘도 될 수 있고 얘도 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삼각비에서는 또 알아야 되는 것이 기준각입니다. 어떤 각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세 변의 길이의 비를 따져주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각 A를 기준각이라고 한다면요. 기준각과 그 다음에 직각을 이어주는 변 있죠? 이 변이 바로 밑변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기준각의 대변, 마주보는 변을 높이라고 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기준각을 A라고 할 것이 아니라 B라고 해도 되잖아요. 네, 그래도 됩니다. C라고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C는 안 돼요. 직각이기 때문에 C는 기준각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각 B가 기준각일 때 조금 뒤에 보고 일단은 헷갈리니까 우리 각 A가 기준각일 때만 한번 보자고요. 세 개의 변 중 두 개를 골라서 B를 만드는 경우는 몇 가지? 세 가지입니다. 빗변, 밑변 고를 수 있고 한 가지죠. 그 다음 빗변 높이 고르는 방법, 밑변 높이 고르는 방법. 그죠? 그래서 이 세 가지에다 이름을 붙여줬어요. 자, 먼저 sin A 공개합니다. 얘는 sin, 그러니까 원래는 사인이라는 읽어줄 때 사인이라고 읽어줘요. 이 앞에 있는 철자 세 개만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는 기준각이다라는 거죠. 자, sin A는 바로 무엇이냐면은 빗변분의 높이입니다. 이 B라는 거 여러분들 3대 4라는 거 B 초등학교 때 배웠을 때 얘를 비율로 나타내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분모, 분수였어요. 이때 뒤에 오는 것이 기준각, 기준양, 앞에 오는 것이 비교하는 양이어가지고 얘가 이제 4분의 3이었단 말이죠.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때 B도 우리 삼각비도요 분수꼴로 나타냅니다. 해서 빗변분의 높이. 선생님 이렇게 앞 글자만 쓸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빗변하고 밑변을 골라가지고 하는 것을 우리 코사인이라고 합니다. 자, 얘 원래는 완전하게는 코사인이라는 뜻인데 코사인 앞에 세 개만 따갖고 COS라고 쓰고요. 그 뒤에 기준각 A. 자, 그럼 이것은 빗변분의 밑변이에요. 빗변분의 밑변. 그 다음에 누구 안 골랐어요? 밑변하고 높이 골라야죠. 얘를 뭐라 그러냐면 탄젠트 A라고 합니다. 얘 다 써주면 탄젠트 탄젠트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얘도 앞에 세 개의 철자만 따가지고 TAN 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이것은 밑변분의 높이입니다. 우와, 헷갈려요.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이거 높이분의 밑변하고는 다르죠? 물론 다릅니다. 그래서 쉽게 알 수 있는 방법 써드릴게요. 자, 사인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이제 S라는 거 여러분들 필기체 배워본 적 있어요. 필기체 되게 멋있잖아요. S를 쓸 때 이렇게 쓰죠. 그죠? 자, 어때요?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 맞나요? 그대로 쓰는 모양대로. 그 다음에 코사인에서 C. 앞에 C는 우리 이렇게 멋들어지게 쓸 때 얘를 따가지고 빗변분의 밑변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탄젠트도 우리 T도 필기체로 쓰면 이렇게 씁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를 밑변분의 높이라고 하면 어때요? 어렵지 않죠? 앞에 있는 이 글자를 가지고 그대로 모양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자, 좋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말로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데 아까 선생님이 기준각이 바뀌어지면은 밑변하고 높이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기준각을 만약에 A가 아니라 각 B라고 했을 때 기준각을 A라고 했을 때나 기준각을 B라고 했을 때나 변하지 않는 건 무엇일까요?
빗변이요.
잘했습니다. 빗변이죠. 빗변은 직각의 대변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얘가 만약에 각 B가 기준각이라면요. 높이가 누가 되는 거예요. 이때는. 높이는 기준각의 대변이니까 얘가 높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뭐가 되는 거죠? 밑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각비가 다 달라지겠죠. 그죠? 자, 만약에 이 길이를 C라고 하고 이 길이를 B라고 하고 이 길이를 A라고 한다면 sin B는 자, 빗변분의 높이가 누가 된다? 얘가 된다. 그래서 C분의 B, 코사인 B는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누가 된다? 얘가 된다. 그래서 C분의 A가 되는 것이고요. 탄젠트 B는 밑변분의 밑변이 얘죠. 높이가 되는 거니까 A분의 B가 됩니다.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근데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셨죠? 자, 왜 그런데 이 삼각비를 배우게 되나요? 자, 선생님이 요거 알려줄게요. 자, 지금 이렇게 한 각이 있습니다. 얘가 각 A예요. 그 중에서 여기서 딱 수선을 그어가지고 삼각형 ABC를 만들었어요. 얘 직각삼각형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그어주고 B', C'.
이렇게 그어주고 B prime prime, C prime prime 무수히 많은 직각삼각형들 만들 수 있는데 얘네들 다 뭐가 되겠어요? AA 닮음입니다. 왜냐하면 직각에다가 각 A 함께 가지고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앞에 우리 복습 시간에서도 배웠듯이 닮음 삼각형들은 모두 길이의 비를 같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작은 삼각형에서 빗변분의 높이, 얘가 만약에 5가 되는 것이고 얘가 3이 돼가지고요. 자, 빗변분의 높이 sin A가 5분의 3이잖아요. 그러면은 나머지도 이 삼각형도 이 길이 대 이 길이분의 이 길이는 5분의 3, 이 길이분의 이 길이는 5분의 3, 이 길이분의 이 길이는 5분의 3입니다. 그래서 한 예각의 크기가 같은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는 모두 똑같이 나온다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셨죠? 네, 오늘 포인트예요, 이게. 자, 좋아요. 그럼 이제 예 문제 하나 볼게요. 자, 지금 세변의 길이가 3, 4, 5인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여기서 sin A, 삼각비 A를 기준으로 하고 B를 기준으로 하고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sin A는 자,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 해야죠. 바로 5분의 3입니다. 그죠? 그 다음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밑변 해야죠. 5분의 4예요. 그 다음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 해야죠. 밑변분의 높이 4분의 3입니다. 맞나요? 맞아요. 그 다음 이번에는 기준각을 B로 둘게요. B로 두면 sin B는 빗변분의 빗변이 얘가 되는 거잖아요. 높이가 뭐가 된다? 기준각의 대변. 그래서 5분의 4가 된다. 코사인 B는 빗변분의 밑변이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빗변분의 밑변 5분의 3이 된다. 탄젠트 B는 밑변분의 높이가 얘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3분의 4가 된다. 하나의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더라도 두 개의 예각 중 어떤 예각을 기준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처럼 삼각비가 달리 나온답니다. 자, 우리 다름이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줄래요?
한 예각의 크기가 같은 직각삼각형은 삼각비의 값이 같아요. 예각인 각 A를 기준각이라 했을 때 sin A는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 코사인 A는 빗변의 길이분의 밑변의 길이, 탄젠트 A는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예요.
자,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정리 잘 되셨나요? 네, 그럼 오늘의 스피드 퀴즈 함께 만나러 가요.
X요.
와, 우리 다름이 잘했습니다. 자, 지금 그림에서 sin B는 B를 기준각으로 했을 때 빗변은 5고 높이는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5분의 4가 맞습니다. 주어진 식은 B 틀렸어요.
자, 1번 문제부터 보죠. 자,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여기서 각 A의 삼각비를 구하라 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오늘은 삼각비의 뜻에 대해 공부를 했어요. 자, 어떤 직각삼각형에서 기준각이 중요하다라고 그랬죠? 각 A가 기준각이라면 직각하고 이어지는 변이 밑변, 그 다음에 기준각의 대변이 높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직각의 대변이 빗변이라서 이때 뭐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을 구할 수가 있더라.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말이죠. 그럼 좋아요. 자, 지금 기준각이 각 A니까 빗변, 밑변, 높이를 파악해서 일단 사인 A부터 구해보죠. 빗변분의 높이 루트 5분의 1입니다. 이거 유리화하기 위해서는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루트 5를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5분의 루트 5가 더 깔끔한 답. 코사인 A는요. 빗변분의 밑변 2도 유리화해주면 루트 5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 되죠. 그럼 5분의 2 루트 5가 되겠네요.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 2분의 1이다. 맞아요. 좋아요. 그 다음. 자, 이번에는 같은 삼각형인데 각비의 삼각비. 얘가 기준각이면 기준각의 대변이 높이, 밑변은 직각하고 이어지는 것, 빗변은 변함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인 B는 빗변분의 높이, 요거 아까 유리화 해봤잖아요. 5분의 2루트 5가 되겠고, 코사인 B는 빗변분의 밑변이 되는 거죠. 자, 빗변이 이제 루트 5니까 루트 5분의 밑변 1. 그래서 요것도 5분의 루트 5. 아까 나왔습니다. 네, 사인 A랑 똑같아요. 탄젠트 B는 밑변분의 높이. 그래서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맞아요. 네, 좋아요. 자, 그럼 세 번째는 지금 이렇게 직각삼각형에서 한 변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코사인 A가 5분의 3일 때 AB의 길이 구하래요. 어떻게 구하나? 구할 수 있죠. 한 변과 우리는 삼각비가 주어졌으니까. 자, 코사인 A라는 건 어디가 기준각? 각 A가 기준각. 그리고 빗변분의, 이제 밑변. 선생님이 사인 하려고 그랬어요. 자, 빗변분의 밑변. 그래서 AB분의 6이 5분의 3과 같다라는 거죠. 맞나요? 그럼 이것은 3의 2배니까 얘를 분모 분자의 2배로 해주면 10분의 6이잖아요. 그래서 AB의 길이는 얼마다? 10cm가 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번까지 해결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스스로 별별 퀴즈 꼭 풀어보세요.